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틸라피아를 시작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한번 look at it, look at this. 와우, 진짜 맛있게 됐지 않습니까? 그럼 저희가 한번 굽는 걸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로 따라와 보시면, 자, 이게 그릴이에요. 그릴. 자, 그릴, 그릴에 자, 이렇게 구워갖고 나옵니다. 우리 박상준 목사님이 지금 여기서 굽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굽고 있습니다. 굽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여기가 지금 이게 저거예요. 뭐라고 하죠? 이게 밑에 숯불, 어, 차콜에다가 이거를 이제 굽는 거예요.
차코.
그래서 구워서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하나에, 하나에, 하나에 한 이십 페소인데, 한국 돈은 오백 원인데, 팔 때 밥하고 칠십 페소에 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칠십 페소니까 밥 빼면은 오십 페소. 이거 하나 팔 때마다 칠백오십 원이 남는 거죠. 그래서 자비량 선교를 하기 위해서 이분들에게 지금 가르치고 한번 먹어봐라. 그래갖고 튀기는 거나 굽는 거나 똑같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지금 자비량 선교를 하기 위해 틸라피아를 박상준 목사님이 엄청 기르고 있습니다. 자, 어떠십니까? 기르면서
아, 비전이 세- 세워지고 이걸 통, 이걸 통해서 열방에서 교회가 세워지길 꿈꿉니다.
그 비전이 세워지고, 예. 아멘, 아멘.
예.
자, 이거 에코처치 대박이에요. 이거 왜냐면 따라와 보시죠. 아, 여러분, 저희가 여기 틸라, 여기가 틸라피아 팜을 여기 또 팔라고요. 여러분, 여기서 저만큼 파잖아요. 저 여기서부터 저만큼 파면은, 파면은 몇 마리를 키울 수 있냐? 이만 마리를 키울 수 있답니다. 삼 개월에 소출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만 마리면 이게 모든 교회들이 다 할 수 있다는 거야. 이 모든, 그래서 이 아이디어를 주니까 어떻게 기르는지 모르는 분들한테 저희가 지금 전문가로 우리 저 박상준 목사님이 조사를 엄청 해갖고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틸라피아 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둘러봐 주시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